이제 잊혀지도록
지쳐 쓰러지며 되돌아가는 아 죽어진 정파라 이제 갈 수 있어 차무식이라는 사람입니다.
아니지.
안녕하세요.
훈남 남자 찾아서 뭐 하시려고요?
얘기 좀 할게요.
남친 컨셉으로 해드리면 될까요?
님은 아닌 것 같아요.
아, 그러면 방장님의 이상형을 한번 말씀해 보시겠어요? 저희가 알아서 떨어져 나갈게요.
저도 어필 하나 하겠습니다.
카지노 재밌어요?
난 10년 만에 700억을 벌었어.
난 10년 만에 700억을 벌었어.
와, 진짜 잘한다.
야, 휴가야. 형 얘기하고 있잖아. 어?
안 봤어, 카지노를.
야, 안 봤으면은 형님 얘기할 때까지 기다려야지. 왜 자꾸 말을 끊어? 어?
아이, 근데 내가 니 좋아하면 안 되냐?
오, 비슷해, 비슷해.
내가 니 좋아할 수도 있잖아. 에?
와, 여기
카지노님?
야, 무식아. 에? 니 아니냐?
아, 어지럽다.
이게 무슨 방이야 지금?
성대모사 방이에요.
성대모사 방이.
최사장이야. 근데 이 우리 집안 사람들은 이게
아, 진짜 똑같다. 카지노님 입지가 적어지는데 어떻게 하실 거예요?
야, 게르가.
네.
저 깝제 저 씨 집 어디야?
집 어디야?
카지노님?
말씀하세요.
나는 700을 벌써 한번 대사 한번 해줄 수 있을까요?
야, 니가 근데 MC냐?
제가 이 방 MC 딩동이어가지고.
저 인간은 죽어서도 속을 썩이네.
아유, 죽어서도 속을 썩이네.
아, 게르님, 예?
네네.
MC는 그냥 한 달에 한 번만 하세요, 제발. 예? 아, 내가 형님한테 MC 해달라고 그랬습니까? 예?
이 새끼야, 이거, 에? 내가 이 살아있다, 이가, 에?
근데 이 방 자체가 방장님이 나가셨거든요, 사실. 그래서 이 방 의미가 없어요.
야, 이 참 호랑이 없는 굴에 뭐 토끼 새끼가 왕초노릇 한다 그러더니.
그 카지노님? 제가 마술 하나 보여드릴까요?
야, 내가 사라지는 마술이냐?
아니요, 아니요.
게르가, 내가 너 믿는 거 알지? 넌 내 후계자로 생각하고 있어. 이건 진심이다.
넌 내 후계자로 생각하고 있어. 이건 진심이야.
알겠습니다.
아, 미안하다, 내가 기분이 좋아.
와, 개똑같.
야, 저 친구는 깝제는 크게 될 애예요. 깝제님.
아, 예.
Big, I'm big too.
I'm big too.
안녕하세요.
그래.
머리는 괜찮아요? 형 안 작은데?
형이 필리핀에 시차가 있어서 늦게 자잖아.
뭐야?
야, 너 근데 벌써 은퇴했니?
네.
야, 피노야, 너 우리 에이전트로 일하는 건데.
아니야, 아니야.
형이 1.8% 올려줄게.
내가 1.8% 올려줄게.
야, 이 정도면 업계 정상이야.
8%는 돼야지.
야, 고라니 너 잘 웃네. 너 나가지 마라.
아니, 형 근데 왜 내 방으로 왔어?
야, 너는 알아? You know who I am?
You know who I am?
This is fucking mistake.
You under arrest for the 석준민.
You are under arrest for the murder of Sok Jun-min.
네, 반갑습니다.
야, 은채야 반갑다.
네. 저는 왜 혼자 쪽이에요?
야, 너 가만 보니까 너무 예의가 없으시다.
예의 없는 건 님인데.
아, 교수님, 전 이 방 웃겨주러 온 사람이에요. 그러면 예의 있게 말씀을 해주셔야지.
그럼 목소리부터 재미가 없어요.
내가 당신 웃기려고 합니까? 나 재밌으려고.
뭐라고요?
아, 당신 필요 없어요. 난 고라니만 웃기면 된다 이 말이야.
아, 지금.
어?
저게 뭐가 웃겨?
뭐가 웃기긴. 너만 안 웃는 거야 지금.
아, 진짜 웃겨요, 저게?
그쪽만 안 웃는 거야. 내가 그쪽이면 내가 저쪽이고 얘가 이쪽이야?
처럼 들리지? 아,
내가 그쪽이면 얘가 이쪽이고 제가 저쪽이야?
음치 초대하자.
와, 웃기네. <laughs> 숨소리도 웃기네.
아, 내 토크는 처음 하는데 재밌네.
그냥 지금부터 형이 10분만 우리 고라니랑 이제 떠들다 갈 테니까. 알았지?
마음껏 떠들어. 방세가 좀 있어, 근데.
방세 얼만데?
알잖아, 우리끼리 선수끼리. 응?
저 엄연히 말씀드리자면 저도 피해자라고 생각합니다.
엄밀히 말씀드리면 저희도 피해자라고 생각합니다.
한 500번 본 것 같은데.
야, 피노야.
아니, 한 번 보면 저게 나와?
음,
방세 내라고?
음.
넌 아니지?
난 아니야.
방세 내라는 거 아니길 바란다.
형님, 난 아니에요. 난 아니에요.
네가 만약에 고라니랑 작당한 거라면은 너 내가 그냥 경찰서에 넘기지 않아.
넌 내가 그냥 경찰서에 넘기지 않아.
알았지?
저 아니에요, 형님.
아, 씨.
방 관리 이런 건 좀 네가 알아서 좀 해. 어? 야, 그거 좀 너도 이거 똥구녕 좀 살살살 그러고 어떻게 좀 해봐.
똥구녕 살살살살 긁어가지고 어떻게 좀 해봐.
숨 쉬겠다.
키키야 왔니?
예?
에헤이.
에헤.
님들 반응이 지금 내가 여자가 아니라서 그런 거 아니에요?
야, 키키야.
예.
너 지금부터 내 얘기 잘 들어. 너 지금 뭐 피노누아 회장님 밑에서 밥 먹고 사니까 이 토콘이 다 네 거 같고 그렇지? 어? 야, 여기 들어오겠다고 대기하는 놈들이 일개 사단이야. 어? 너 임마 이 전구다마처럼 언제든지 갈아 끼울 수 있는 그런 사람이야.
그 악마를 보았다 보셨어요?
봤지?
악마를 보았다 그 성대모사 한번 해주실 수 있나요?
야, 키키야.
예.
야, 누울 자리를 보고 다리를 뻗어야지, 이 양반아.
누울 자리를 보고 다리를 뻗어야지 이 양반들아.
아니, 저도 좀 있을게요, 이 방에 재밌는데.
아,
야, 이 왔는데 형님들 다 계시는데 악말 보았다라고 이러면 되겠니? 어?
아니, 즉,
이 양반아, 낄 때 안 낄 때를 좀 가려, 이 양반아.
낄 때 안 낄 때를 가려 좀 이 양반아.
토콘 대통령 같을 것 같아서 지금.
지가 뭐, 지가 웃네.
아, 씨.
잘하네.
어쨌든 내가 아까 방에서 강퇴를 좀 많이 당했어. 강퇴를 당하는데, 어?
음,
방장이 나한테 이제 내보낼 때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. 내가 외국인이니까 그냥 내보내줄 순 없고
뭐라고요?
내가 외국인이니까 그냥 내보내줄 순 없고.
자기네들한테 한 30분 정도만 인터뷰해주면 그때 내보내주겠대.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 혹시 여기 웃음가스 터졌나요?
아, 미친.
야, 게르가,
김고라니님? 네, 안녕하세요.
너 아까 내 방에서 내가 내쫓았던 놈 아니야, 저거.
네, 좋진 않고요. 그 방 망했었잖아요. 이 방에서 새로운 꿈 펼치고 있네.
그럼 내가 그 방을 죽였단 말이네.
그죠?
어? 야, 내가 그 방을 죽였다고? 그건 진짜 나를 모르는 새끼들이 한 소리야.
그건 진짜 나를 모르는 새끼들이 하는 소리야.
나 한 달에 3천만 원씩 줄 수 있어?
그러니까 형 2천만 원이면 1천만 원 아낀 거 아니야. 응?
아이, 무슨 1,000만 원이나 보내. 아이, 내가 팔아주잖아. 왜 그래?
형님, 나 막말로 나 돈 많아요. 예? 나 형님하고는 도저히 말이 안 통한다. 형님,
동생, 동생. 아, 그러지 말고.
제가 형님한테 이거 뿌리면은 이빨하고 머리카락만 남겨두는 거예요. 불쌍한 새끼. 잘 가라, 씨.
잘 가라, 씨.
여러분들 나와바리가 이거 토크온이죠. 어?
여러분들 나와바리가 한국이죠?
내가 토크온에 들어가면 내가 여러분들을 이길 수 있겠어요?
내가 여러분들 이길 수 있겠어요?
그러면 서로 나와바리를 존중해줘야지. 그게 경우지. 그래요, 안 그래요?
아직도 일어나가 있나?
야, 형님 이건 진짜 아니지 않습니까? 예?
내 이 다 마시면 내 다시는 안 건들게.
알겠습니다. You under respect 석준민.
아, 내 고라니가 야무지게 웃어주네. 돈 받았어, 이거 내가 봤을 때 무조건이야.
아니, 웃기지 않아요? 님들 세상 졸라 재밌게 살고 있는 거 아니?
이때.
일 끝나.
야, 고라니야, 너 에이전트 해라. 웃음 에이전트. 우린 10년 만에 700억 번을 웃었어. 우리 그 석준민 게임이나 한번 하자. 가보자. 석, 민, 준, 석, 민, 준, 민, 준.
<laughs> 내가 이긴 건가?